에테르, 우주의 모든 공간과 시간, 생명체를 구성하는 에너지 원소. 모든 우주에는 수많은 에테르가 미세한 실과 같은 형태로 존재하고 이를 얽혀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리네아 대륙은 이 얽힘의 힘이 파도처럼 흐르고 있기 때문에 엘프들은 이 세계를 파도세계라 불렀죠. 태초에 파도세계에는 신수라 불리는 거대한 생명체가 살았습니다. 그리고 인간들은 신수를 믿음의 대상으로 삼아 숭배했죠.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인간들은 파도세계의 얽힘을 이해하고 마법을 사용하며 번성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시길 지역의 프라시아 왕국이 있었습니다. 프라시아 왕국은 태초에 존재하던 신수 중의 하나인 온화한 고래사자를 섬기며 다양한 자원과 얽힘의 힘을 바탕으로 문명의 꽃을 피웠습니다. 궁전은 화려했고 마법사들은 강력했으며 사람들은 평화롭고 번영하는 시대를 누렸습니다. 프라시아 왕국의 마법사들은 얽힘을 연구하며 트렌체 대장경에 그들의 지식을 새겨놨습니다. 이는 후대에 전해질 귀중한 유산이었죠. 트렌체 대장경은 프라시아 왕국의 마법적 역량을 보여주는 상징이고 왕국의 강성함을 나타내는 중요한 유물이었습니다. 이 유산은 인간들이 얽힘의 힘을 얼마나 깊게 이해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모든 것은 엘프가 파도세계에 등장하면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려한 외모의 엘프들은 마치 신화 속에서 나오는 듯 했지만 그들의 등장으로 인해 얽힘의 짜임이 허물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엘프들은 나무세계에서 이주해온 종족으로 그들은 파도세계의 얽힘을 파악하고 이를 이용해 자신들의 힘을 키워갔습니다. 엘프들은 물레라는 장치를 사용해 파도세계의 얽힘을 자신들에 맞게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이 장치는 인간들이 사용하는 얽힘의 힘을 약화시키고 엘프들의 힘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인간들은 이러한 변화를 감지했고 자신들의 마법이 점차 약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침내 인간들은 엘프들이 파도세계를 자신들의 것으로 만들기 위해 인간을 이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챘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엘프, 각자의 삶과 희망을 건 기나긴 전쟁, 파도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인간들은 자신의 문명을 지키기 위해 전쟁을 벌였지만 엘프의 강력한 마법에 맞서 싸우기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엘프들은 점차 리네아 대륙의 지배력을 강화해갔고 인간들은 차츰 억압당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프라시아 왕국의 왕은 엘프에게 항복하게 됩니다. 이로써 인간의 문명의 시대는 막을 내리고 엘프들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엘프들은 리네아 대륙을 지배하게 되었고 인간들은 그들의 통치 아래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네소 엘프, 최초로 파도세계에 넘어온 고대 엘프와 다른 또 다른 종족으로 프라시아 왕국을 멸망시키고 인간을 지배한 엘프. 이들은 세계를 이주하며 자신들의 본질이 조각처럼 떨어져 나온 아퀴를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자연스럽게 계층이 나뉘게 되었습니다. 가문을 대표하고 자신들의 본질을 간직하고 있는 최상위 엘프 계층 로아르. 파도 세계에 완전히 녹아들었지만 본질을 유지하고 있어 인간을 통치하는 엘프 계층 브마. 아퀴를 잃었지만 파도 세계의 힘을 가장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나오. 이들은 각각 가주, 지휘관, 소환술사의 역할을 하며 파도 세계를 지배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오 계급이 관리하는 인간을 은고리라 불리었죠. 네소 엘프의 제국, 네소 제국이 설립된 후에 엘프는 인간을 체계적으로 통치할 필요가 있음을 느낍니다. 이에 엘프는 일부 인간을 매수하여 생존권을 보장하고 그럴싸한 일자리를 내어주며 인간을 착취하는 일을 맡겼습니다. 그러자 인간들은 자발적으로 인간을 효율적으로 탄압하는 방법을 찾을 뿐 아니라 금처럼 귀한 엘프를 모시는 자들이란 뜻으로 은고리를 자처하며 엘프에 대한 충성을 보였습니다. 마침내 엘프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인간들은 과거의 영광을 잊고 엘프를 숭배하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엘프들은 자신들의 지배를 확고히 하기 위해 파도세계의 얽힘을 더욱 강화하고 인간들을 억압하였습니다. 그러나 엘프의 평화로운 지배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을 집어삼켜서 하나로 만드는 거대하고 강력한 힘, 심연 때문이었죠. 심연의 침범은 엘프들에게 큰 위협이었습니다. 엘프들은 나무 세계에서 심연을 피해 여러 세계를 이주해왔고 마침내 파도 세계로 이주했지만 심연은 그들을 끝까지 쫓아서 온 것이었습니다. 엘프들은 다시 한번 심연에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파도 세계를 떠나는 것만이 살 길이다. 우리는 새로운 세계로 이주해야 된다. 론도 가문의 가주 아티산 로아르 론도는 파도 세계를 버리고 이주하는 것만이 살 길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대규모 얽힘 마법을 사용하여 이주를 시도했지만 이는 실패로 끝났고 거대한 홍수를 야기했습니다. 이를 가을 대홍수라 부릅니다.
가을 대홍수는 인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심연의 힘을 받아들인 인간은 강인함을 얻었고 이들을 스탠더라고 불리었습니다. 스탠더들은 이전에 없었던 강력한 힘을 얻게 되었고 이는 인간들에게 다시 한번 엘프에 맞서 싸울 수 있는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스탠더를 중심으로 인간들은 팀을 키우기 시작했고 론도를 첫 번째 거점으로 정하여 또 대성체를 점령했습니다. 이는 론도연합의 탄생이었습니다. 인간들은 다시 한번 엘프에 맞서기 위해 힘을 모았습니다. 가을 대홍수로 론도 가문이 멸망하고 남은 8개의 엘프 가문은 심연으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해 굳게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론도연합이 론도 대성체를 탈환한 지 80여 년이 지난 이후 간신히 세력을 규합한 엘프들은 소경당 회의를 통해 론도 대성체를 재정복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그리고 그 선봉에는 텍소토르의 패권을 쥔 엘프, 아우리엘 엘프의 가주 사도바의 딸인 제롬 로아르 아우리엘이 있었죠. 론도연합과 엘프 간의 3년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양측의 치열한 싸움은 3년간 이어졌고 결국 사자문 전투로 이어졌습니다. 이 전투는 론도연합과 엘프 간의 최후의 결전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그날 성문이 열리며 론도연합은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사자문 전투는 론도 연합의 마지막 전투로 기록되었고, 인간들은 그 이후 10년간 엘프의 압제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사자문이 열리게 된 이유는 여전히 불명확하지만 이 전투는 인간들에게 큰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로부터 10년 뒤 엘프의 무덤이 무너지며 그 아래 잠들어 있던 한 스탠더가 깨어나게 됩니다.